안녕하십니까. 아, 열한 번째 주제를 해보겠습니다. 로켓은 어떻게 우주를 날아가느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풍선이 있어요. 풍선에다 바람을 빵빵하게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이렇게 주둥이를 잡고 있다가 놓으면 풍선은 공기를 밀어내고 그 공기가 아, 풍선을 밀어내 가지고 풍선이 앞으로 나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작용반작용 법칙입니다. 우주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로켓에서도 어, 로켓이 분출가스를 갖다가 노즐을 통해서 밀어냅니다. 분출가스를 밀어내면 이 분출가스가 로켓을 밀어내 가지고 로켓이 앞으로 진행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작용반작용 법칙은 공기가 가득 찬 풍선 주둥이를 잡고 있다가 놓으면 풍선은 공기를 밀어내고 공기는 풍선을 밀어낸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로켓은 일반적으로 자기 자신 무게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연료예요. 연료를 가지고 가거든요. 그래서 다 쓰고 난 연료는 그 연료통을 떼어내요. 계속. 이걸 갖다 우리는 단분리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 이제 로켓의 아버지 로버트 고다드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이 사람이 이제 어린 시절 꿈이 우주 여행이었거든요. 이 사람이 이제 우주 로켓을 제안했어요. 우주 로켓을 제안했는데 그 사람이 만든 이제 액체 로켓입니다. 액체 로켓이 이 점 오 초 동안에 십이 점 오 미터를 올라간 게 전부예요. 아주 작은 성공이지만 파급 효과는 매우 컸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가 이제 우주 로켓을 제안하자 뉴욕 타임스가 어, 로켓이 밀어낼 수 있는 것이 전혀 없는 진공 우주, 우주는 진공 상태 아니냐, 공기도 없는데 어떻게 우주에서 로켓이 작동할 수 있겠냐. 그러니까 분출가스가 밀어낼 공기가 없다. 그런데 어떻게 에, 로켓이 작동하냐, 그렇게 이제 비웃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뉴욕타임스도 로켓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다. 아마도 뉴욕타임스는 로켓의 분출가스가 주변에 있는 공기를 밀어내고 앞으로 나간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잘못이죠. 예. 그 다음 주제는 이제 사람은 언제 달에 처음 갔냐, 이런 얘기인데요. 음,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이었습니다. 미국이 이제 인류 최초로 달 착륙에 성공합니다. 사람을 달에 보냈어요. 아, 지구에서 달까지가 이제 삼십팔만 킬로미터잖아요. 이걸 갖다 사 일 동안 비행을 합니다. 사 일 동안 비행을 해서 가가지고 달에 도착해서 스물두 시간 동안 음, 달을 돌아다니다가 이제 왔어요. 세 사람이 탑승을 했습니다. 닐 암스트롱이 선장이고 버즈 올드린이라는 사람이 착륙선을 조종했어요. 착륙선 이름이 이글호입니다. 요게 착륙선이에요. 달에 착륙하는 어, 비행기, 저 우주선이 바로 이제 이글호입니다. 요게 착륙했다. 그 다음에 마이클 콜린스라고 하는 사람은 사령선을 조종했습니다. 사령선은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 두 사람이 이제 암스트롱하고 버즈 올드린이 달에서 이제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달 궤도를 빙글빙글 돌다가 이 이제 착륙선이 어, 떠올라 가지고 다시 이제 사령선에 붙어서 그 사령선이 다시 지구로 돌아오는 그런 음, 계획을 가지고 있었죠. 이게 이제 이 사진이 바로 착륙선에 탑승하는 닐 암스트롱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찍었겠어요? 버즈 올드린이 찍었겠죠. 근데 어, 닐 암스트롱 사진 중에 얼굴 나온 사진이 없어요. 잘 나온 사진이 없고 요게 가장 그래도 괜찮게 나온 사진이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어요. 어, 요 이렇게 이제 달 착륙하고 귀환을 가능하게 한 새턴 오 호 로켓이라고 있는데, 이 새턴 오 호 로켓인데 이걸 개발한 사람이 폰 브라운이에요. 독일에서 미국으로 망명했죠. 사실은 전쟁 범죄자예요. 전범자 이 사람인데, 로켓은 전체 중량 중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연료다. 그래서 이거는 삼 단 로켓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돼 있고, 맨 끝에 이제 윗부분에 아폴로 우주선이 붙어 있는데, 아폴로 우주선은 사령선하고 착륙선이 붙어 있어요. 근데 착륙선은 달 착륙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로 돌아오는 거는 사령선만 돌아온다. 이 처음부터 끝까지 길이가 얼마 정도 되느냐? 전체 길이가 이게 백십 미터예요. 그러니까 축구장 크기가 가로가 백십 미터잖아요. 그러니까 축구장 하나가 떠서 달까지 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로켓은 전체 중량 중에 구십오 퍼센트가 연료다. 삼 단 로켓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달에 가는 동안 모두 떼어난다. 모두 떼어놨고 우주선은 이제 사령선만, 사령선 부분만 돌아와서 태평양 한가운데 이제 내리죠. 이렇게 이제 한 게 바로 아폴로 우주선이었다. 그래서, 어, 인류가 달에 처음으로 간 건 바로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